조금만 더 쉬었다가 걷자. 여기 과자 먹자, 과자.
느낌 이상해. 아빠 먹어요.
응, 너 먹어. 향이 먹어. 그래, 힘내지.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요번에 다 오늘 리뷰할 제품들은 다 백패킹이나 솔로 캠핑용 텐트에 알맞는 캠핑 용품들입니다. 백패킹을 올해 되게 많이 못 가긴 했는데 그래도 제품들은 많이 샀네요. 안녕하세요, 봄태양입니다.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는 요거 티피유 소재의 크로스백입니다. 이거 어디에서 사용하냐면 뭐 캠핑 갈 때나 여행 갈 때나 그 다음에 백패킹 갈 때나 아니면 산에 등산할 때 뭐 보조로 할 수 있는 크로스백입니다. 소재는 티피유 소재고요. 제조사는 네이처하이크입니다. 이거 오늘 와가지고 퇴근하자마자 택배함에 이렇게 놔 있더라고요. 그래서 택배 찾아가지고 올라왔어요. 앞에 이렇게 해놓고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디자인의 크로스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닐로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해서 좀 빼겠습니다. 박스입니다. 사이즈가 제가 생각했던 사이즈거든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뽑을게요. 자, 뺐고 비닐에도 이렇게 로고 이렇게 있고요. 뭐 제품 번호 이렇게 있고, 사이즈는 보시면 한 뼘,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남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이백삼십오의 높이가 백육십오입니다. 딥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방수 재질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샀고요. 요거 이게 백패킹이나 진짜 혼자 갈 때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거 하나 샀어요. 뒤에 열면 이렇게 크로스 할 수 있는 끈이 이렇게 있고요. 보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이 상태에서 채워볼게요. 이렇게 치면 크로스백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세세히 보겠습니다. 재질이 어, 완전 방수 재질입니다. 평 방수 재질이고 안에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에 볼까요? 여기는 여는 게 아니네. 이쪽 위에 보면 여기도 살짝 위에 메쉬 있습니다. 이 메쉬에서 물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 여기다가 야외에다 쓸 수 있는 것들, 간단한 거 펜이나 그런 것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제가 원했던 거, 자, 여기 보시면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게 보이죠? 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백이고요. 여기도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드폰 집어넣고, 지갑 집어넣고, 열쇠 집어넣고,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보면 방수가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타면 비 오는 날도 물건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다닐 수 있어요. 요런 백 하나 저기 제로그램에서 샀는데 그것도 하나 샀고 네이처하이크에서도 이렇게 샀어요. 가격은 미친 가격에 샀고요. 이걸 보시면 이게 오만 얼마짜리인데 제가 만 원 이하로 샀습니다. 왜 그렇게 판지는 모르겠는데 좀 실수로 금, 그 금액이 올라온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 한 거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 보면 가격 한 거하고는 뒤에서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투명에 이렇게 격자무늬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손잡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 수도 있고, 백인데 한번 매보고 그거는 우리 봄이 내일 아침에 한번 시켜드렸는데, 요거는 제가 백패킹이나 캠핑, 일반 캠핑 갈 때 아니면 뭐 파우치 크로스백으로 이렇게 쓸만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오만 몇천 원인데 우리나라에서 사면 좀 더 비쌀 거예요. 그리고 해외 직구 했는데 뭐 지금 되게 십일절 행사하고 했던 것들, 그 다음에 되게 싸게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에서 한 이만 원 후반대 지금 팔고 있는데, 제가 잠깐 무슨 반짝 세일인가 뭐 그런 거를 네이처하이크 뭐 파는 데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 이하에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거는 뒤에다 좀 붙일 거고요. 그냥 거저 그냥 받은 거예요. 네이처하이크에서 협찬 받은 건 아닌데 <laughs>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이렇게 해드렸고, 요거는 한번 내일 우리 딸내미 한번 시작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 방수가 됩니다. 방수가 돼갖고 여기 물, 물이 안 들어가고, 여기 보면 티피유 소재로 돼 있어 가지고요. 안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보이고요. 넉넉해요, 공간이. 그래서 요만큼 핸드폰, 그 다음에 지갑, 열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고, 여기 앞에도 직관적으로 메쉬 부분이 있거든요. 열면 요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요만한 공간에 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지원가 되고요. 뒤에 또 이만한 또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세 가지면 충분할 것 같고, 사이즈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생각했던 사이즈하고 제가 생각했던 무게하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크로스백입니다. 아우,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샀는데 마음에 드네요. 요거하고 제로그램 거 저번에 소개시켜 드린 거는 약간 이런 지퍼 형식이 아니래 가지고 이게 락앤락 형식이래 가지고 아, 이거 한 일, 이 년 쓰다가 버리겠는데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두 번째 거 해야 되겠구나. 다시 이 차로 한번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진짜 백패킹을 너무 많이 했죠. 백패킹, 솔로 캠핑. 왜냐면 제주도에서 한 달 넘게 살았으니까 거기에서 그 제 텐트 하나 갖다 제주도에서 살았으니까 와, 진짜 오래 했었고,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백패킹 할 이유가 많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진짜 계속 집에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는 제주도에서 제가 좀 힐링하느라고 제주도에 좀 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캠핑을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배낭 메고 백패킹도 많이 다니고, 그 다음에 여기 수도권 와서도 백패킹 많이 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천이십 년 돼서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그러니까 밖으로 나갈 때 혼자는 안 나가고 가족끼리 가족 캠핑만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좀만 있으면 백패킹에 나갈 것 같긴 한데 겨울부터 많이 시작하니까요. 그래서 백패킹 용품들, 그 다음에 캠핑 용품 몇 가지들 온 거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올해는 진짜 몇 번 안 갔습니다. 백패킹. 올해는 진짜 많이 못 갔고, 섬으로 한 번 가고 산으로 몇, 한두 번 가고, 그래서 한 다섯 번 이상 못 갔습니다. 그런데 아, 너무 좀 그러긴 한데 할 수 없죠. 뭐 사태가 이러는데 어떡해요. 그나마 가족들이랑 이렇게 캠핑 가가지고, 저는 가족 캠핑이 더 좋아요. 혼자 가는 것보다는 가족 캠핑이 좋아서 이천이십 년은 가족 캠핑을 진짜 많이 갔고, 예, 내년은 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태가 하도 이래가지고 그래도 용품들은 좀 많이 사놨어요. 그리고 점점점 더 경량화 되고 있고, 점점점 경량화되고 있고, 좀 좋은 거 있으면 하나씩 하고, 뭐 쓸데없는 거는 또 이렇게 처분하고 그랬습니다. 자, 너무 서론이 길었네요. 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잠깐만요.